먹방하자. 다음 기회에.
뭐야 너? 위버스 라이브에?
위버스 라이브.
간만에?
감자. 아, 피부 좋다.
진짜?
음.
내가 뭐 났어?
아니 뭐 나는 건 뭐 다 나지.
짜러 갈 거야.
좋아.
와, 어때? 댓글 봐봐. 진짜 감자밖에 없어 요즘.
좋다. 약간 그 감자 관련된 뭔가를 해봐. 그 한국 농수산업에 <laughs> 좀 힘을 실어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laughs> 좋다. 얼마나 중요해.
이 정도면 내 감자 브랜드를 하나 차릴까봐. 농장할까봐.
감자 농사.
감자 이름이 김감자야. 감자킴.
김감자. 근데 괜찮은데?
좀 글로벌하게 감자킴.
감자킴. 발음하기도 쉬워 영어로도. 감자킴. 탄 감자네 오늘은.
왜 탄 감자야?
<laughs> 탔나봐.
안 탔어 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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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까만색 감자.
그래서 며칠 전에 위버스에다가 내가 글을 막 쓰고 있었어. 그랬더니 갑자기 어떤 팬이 민규야 왜 감자 얘기에만 대답해줘 이러는 거야. 근데 감자 얘기만 대답하는 게 아니라 거의 감자 얘기밖에 없었거든.
괜찮다. 근데 형은 진짜 캐릭터를 되게 확실하게 잘 잡는 것 같아.
내가 잡은 적은 없어.
<laughs> 내가 잡은 적은 없어. <laughs> 누가 맨 처음에 그걸 했지? 캐럿이 한 건가?
근데 감자, 나도 감자 좋아해.
감자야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저는 피자를 먹으면 무조건 포테이토 피자만 먹어요.
맛있긴 해.
진짜 맛있지. 그 뭔지 알지? 마요네즈 살짝 올려갖고 베이컨 포테이토, 포테이토 베이컨인가?
감자야 바둑돌 같아요. 형이 이거 입으면 진짜 감자겠다. 감자색 입으면.
그만.
알았어.
콩자반 같아요.
내가 진짜 며칠 전에 촬영장에 갔는데 어떤 포테토 피자가 있는 거야.
어, 어,
근데 도우가 씬 도우였어.
어.
그리고 포테토 피자가 쫙 이렇게 있는데 적당히 식어가지고 딱 때릴 때 조각이 탁 떼지는 거 뭔지 알아?
음. 어, 뭔지 알아.
쫙 늘어지는 거야 이거.
어, 어,
근데 또 식지도 않았던 그 순간. 근데 거기에 마요네즈 쫙 있고 포테이토 탁탁 있고 베이컨 있고 쫙 넣는데 그 감칠맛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음, 감칠맛이 잊혀지지가 않아.
감칠맛이 잊혀지지가 않아. 뺨 좀 꼬집어 달라고? 갓 출토된 까만 감자.
음,
동족을 먹으면 안 되지.
Cannibalism. 오늘 저녁은 피자다.
피자 맛있겠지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갈릭 소스 깊게 찍어가지고 탁 먹는데 그 치즈랑 감자랑 베이컨이랑 마요네즈가 이렇게 쫙 돌아가는데 그 밑에 씬 도우는 빵이 아니라 약간 그거 있잖아.
신도우.
신도 먹갔는데 약간 좀 페스츄리라고 해야 되나? 아닌데?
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크로와상 같은 그 약간 얇은
어, 일반 그 피자도 같은 게 아니라, 어,
어 그거 진짜 맛있단 말이야. 거기다 갈릭 딱 찍어갖고 촥 먹고.
아, 그런 게 있어.
어디였지 그게?
도둑 감자. 감자 도둑. 두더지.
조용히 해, 다이어트 중이야. 피자 먹자 오늘.
음,
다이어트 하지 말자 우리. 갈게.
바이. 아, 나도 곧 있으면 가야 될 것 같긴 해.
안녕.
난 안 가.
아 맛있겠다. 피자 먹을까 오늘? 캐럿들 안녕.
맛있게 먹. 바이.
바이. 우리 내일부터 힘냅시다. 바이바이.